자, 시작.
오! 중인가 봐요.
아, 지금 뭐 자습 중이면서 지금 뭐 쉬는 시간이에요.
네.
수업하는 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제가 보여드리죠.
네.
네. 자, 한번 보여드리지 알았지?
오호, 녀석 말귀를 알아듣는다.
수업 봉쇄지? 아, 종을 잘 치네요. 역시 새들 말을 잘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케이, 자, 우리 두 분을 위해서 경례. 오케이, 무슨 소리죠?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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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웃지 마, 누구야? 잼, 잼, 잼. 자, 오케이. 자, 이쁜데 포즈 CF, CF. 자,
오?
포즈 CF. 똑똑똑. 여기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본격적인 수업, 1교시는 국어 시간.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네. 자, 형들아, 잘할 수 있지? 오케이. 자, 어디 잘할 수 있나 보자. 잘할 수 있지? 자, 무슨 자죠? 어이구, 똑똑하네.
아.
아이고.
야, 야, 청력도 좋고요.
자, 이게 잘하네요.
네.
이 받음이 굉장히 뛰어나네요.
발음이, 전 정말 너무 궁금해요.
네.
도대체 어떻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그것은 앵무새들은 혀의 비밀이 있습니다.
응?
뭐?
네.
혀?
혀에?
인간은 언어 중추에서 말을 하도록 지시하면 성대가 소리를, 혀와 입술이 발음을 만들어내는데, 보통의 새들도 울대를 통해 소리를 내긴 하지만 사람과 혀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발음을 하는 것은 불가능한데, 앵무새는 뛰어난 모방 능력과 함께 인간과 유사한 혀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 굵고 길며 끝이 둥글게 말린 혀를 움직여 자음과 모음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다고 한다.
와.
와, 그 정확한 발음의 비밀이 혀에 있었군요.
네, 정말 혀를 내둘 일이에요. 야, 대단합니다.
아, 혀도 민감하지만은 아마 부리의 힘도 굉장해요.
네. 부리 힘이요?
예, 한번 보실래요?
네.
예.
오케이. 자, 우리, 자, 형들이 자신 있지? 자신 있지? 그래, 오케이.
대답 소리 한번 씩씩하다.
끊어. 간지러워? 네, 자, 간지럽다.
빨대가 효자손이 돼버렸다.
자, 한숨 자, 그럼. 자고, 잘해야 돼, 알았지? 자, 다시 한번.
오,
조곤조곤 씹어서 싹둑! 빨대 정도야 우습다.
오, 야, 날카로운 부리 보셨어요?
이야.
오, 야, 예.
오, 정말 대단하네요. 한 번에 빡! 오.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래요.
뭐가 또 있어요?
아, 부리의 힘도 강하지만 음감도 뛰어나서 가수 빠질 정도 노래를 잘할 겁니다.
네. 네.
에이, 설마 노래는.
<laughs> 아, 비웃잖아. <laughs> 비웃잖아요. 무슨 노래를 해요, 새가.
아, 한번 보실래요?
네.
오늘의 도전 가수 앵순이.
잘할 수 있지? 파이팅!
과연 앵무새 노래 실력은?
애국가 시작!
오, 와, 와, 대단하네요, 진짜.
아니, 새죠, 새. 와, 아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대단하십니다. 네.
어머!
<laughs> 이 경악을 금치 못해. 의기양양 앵삼아 호로뜨러. 아니요. 우리가 여기서 물러나면 안 됩니다.
네.
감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우리가 누굽니까? 주주!
황당 엑스파일!
에스파일!
네, 앵무새의 음정 박자가 얼마나 정확한지 도전자를 준비했습니다.
접니다. To be to love you.
아, 현수 씨 됐고요. 오늘의 도전자를 소개합니다.
도전자는 미래 파바로티를 꿈꾸는 테너 정다운. 인간과 앵무새의 자존심을 건 노래 대결이 펼쳐진다.
산토끼 토끼야 어디 가니나 간중가중 뛰엄더 어디로 가니나 간중가중 어디로 가니나 가중가중 뛰엄더 어디로 가니나.
오늘의 도전곡은 불후의 명곡 산토끼. 그런데 산토끼의 후렴이 언제부터 이렇게 길어졌나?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혼을 담아 부른 산토끼, 도전자 의기양양.
네, 정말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다들 최선을 다해주셨어요.
하지만 누가 더 음감이 정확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소리공학연구소에 분석을 의뢰했다. 음정, 박자, 강약, 점수를 매겨가는데
성악가의 어떤 노래 실력을 우리가 거의 100점에 준하는 97점이라고 봤을 때요. 실제로 이렇게 기계를 통해서 평가를 해보니까 앵무새가 69점을 맞았습니다. 그럼 이 69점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의 노래 실력으로 봤을 때 70점 이하를 우리는 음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니었지만은 리듬이라든가 이 소리를 고르게 낼 수 있는 강약 특성은 아주 그 사람의 버금가는 수준으로 발성을 하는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
아니, 말이면 노름에 못하는 게 없으니까 진짜 같이 있으면 심심한지 모르시겠어요?
네.
아, 인생을 같이 하는 친구죠.
아, 네.
<laughs> 빵!
네.
자, 이쁜 포즈 셰프.
어머머. 어머, 너무 이뻐요.
오케이.
네, 좋아요.
<laughs> 네.
네. 빵!
에? <laughs> 뒤늦게 웃는데요, 그냥?
비웃네요, 저는. 비웃어요.
<laughs> 아니, 왜 그래요?
네. 아니, 똑같은 사람인데 차별하는 겁니까?
예.
아이고, 미안, 미안. 차별하는 거예요?
아, 얘가 어렸을 때부터 제 음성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예.
네.
제 목소리만 따라하는 거예요.
오.
사람의 목소리를 구별한다고요?
네.
자, 그렇다면 앵무새가 말투를 구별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야 말도 잘한다. 듣기 능력 테스트.
자, 과연 앵무새가 사람의 목소리를 구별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육사님부터.
자, 화났어?
화났냐고 물으면 부리로 나무를 쪼는 앵무새.
오, 다시 한번 해주세요.
자, 화났어?
오, 자, 그러면 인간 복사기 심현섭 씨.
화났어?
언감생심, 현섭 괜히 말 시켰다 야단만 맞았다.
<laughs>
넌 뭐야?
그냥 무슨
아, 미안해, 미안해. 이게 뭐 똑같아. 알았어.
오,
아, 그래.
아,
따라하지 말라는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요. 사육사님이랑 현섭 씨랑 같이 동시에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분이서 시작.
화났어?
화났어? 어? 뭐라고 한 거예요?
<laughs> 헷갈리나 본데?
오, 야,
이 목소리인가? 이 목소리인가? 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응,
예, 헷갈린 것 같아요.
오,
오, 야, 그걸 알아듣는 거예요.
옛날에 화가 났네.
알아듣는 거예요.
네.
아,
그래.
아, 왜 둘이 같이 하냐 이거예요.
<laughs> 야,
<laughs> 헷갈린다 이거야.
헷갈렸어, 근데.
<laughs> 진짜 신기해요.
아, IQ가 있어, IQ가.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둘이 합쳐서 안 할게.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그래, 그래,
응.
선생님 할게.
내가 할게.
자.
화났어?
한 단계 업그레이드. 얼굴 표정이나 동작을 볼 수 없도록 몸을 숨긴 두 사람. 정말 목소리를 구별할 수 있을까?
화났어?
먼저 현섭의 도전.
화났어?
고개를 흔드는가 싶더니 아닌가 싶은지 귀만 기울인다.
화났어? 화났어?
현섭의 목소리엔 무반응. 이번엔 앵무새 선생님의 시도.
화났어?
기다릴 것도 없이 바로 반응. 부리를 박고 또 박는다.
화났어?
세상이 나를 속일지라도 목소리는 못 속인다니깐요. 녀석 이번엔 숫자까지 센다.
오!
아니, 1에서 10까지 어떻게 숫자를 세요?
끝! 그러니까요. 송은정 씨도 못 세는 1부터 10을 세네요.
와.
근데 저렇게 기억력 좋은 동물을 일컬어 누가 이 새머리에 비유를 했을까?
네. 맞아요, 맞아.
참 그 새는 발냄새일 거예요.
<laughs> 정말 백구야, 백점. 아니, 기억력이 좋다는 거는 정말 학습 능력이 좋다는 얘기예요.
네.
그쵸?
예, 기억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와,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은 학습 능력이 얼마나 좋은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죠.
주주 실험실 새장을 탈출하라. 빗장과 자물쇠, 이중으로 닫힌 새장을 탈출해야 한다. 실험 전 문 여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방법을 기억해낼 수 있을지 확인해봤다.
자, 과연 열 수 있을까요?
못 열죠.
나봐.
아니, 저 사람도 못 열어요.
힘들겠죠?
나.
힘도 없으니까 자물쇠로 힘으로 할 수도 없고요. 그렇죠?
나.
아니, 말 따라서 하는 건 제가 봐줄게.
오, 근데 잡아요, 자물쇠 잡았어요.
뭐야.
오,
부리를 이용해 자물쇠를 단숨에 빼버린 앵무새.
떨어졌어. 아니, 이게 문을 열고, 오,
빗장까지 일사천리.
와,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
예, 아 진짜
탈출 성공!
저 보세요. 와, 역시 앵무새 학습 능력은 대단해요.
놀랬습니다. 대단해요.
앵무새의 뛰어난 학습 능력은 다양한 연구 결과를 통해 입증되고 있다. 앵무새의 학습 능력은 특히 해 뜨기 직전과 해지기 전에 가장 좋아진다는데, 잘 훈련된 앵무새는 100가지가 넘는 물건들을 식별하고 추상적인 개념까지도 이해할 수 있다고. 이렇게 탁월한 학습 능력을 통해 언어를 배우는 앵무새. 언어와 인지 능력에서는 3살에서 6살까지 어린이의 수준에 달한다.
네, 보시다시피 사람이 앵무새에게 사랑해 그러면 앵무새도 사랑해 사랑해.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이 필이 똑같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앵무새들도 사람과 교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말을 할 줄 아는 앵무새나 말을 못하는 다른 동물이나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는 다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오, <laughs> 네.
오케이.
주죠.
꽝당 엑스파일!